Mi, que, mi, now, o, now, o, mi, que, now, mi, now, mi, que, mi, now, o, now, mi, now, mi, now. Mi, que, mi, now, o, now, o, mi, que, now, mi, now, mi, que, mi, now, o, now, mi, now, mi, now.
안녕. 저는 지금 네덜란드 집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은 사실 지금 도착한 건 아니고 아까 도착했는데 여기 집에 뭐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정말 새 집이거든요. 그래서 밖에 나가서 뭐 좀 사오고 10시인데 이제야 뭘 먹습니다. 심지어 식용유도 없어요. 그래서 그냥 생김치를 먹습니다. 두부김치. 저는 이제 커피 모닝 끝내고 집으로 돌아왔고요. 오늘 가서 조금 친구들도 만들고 그리고 H&M 홈 들려서 드디어 베개를 샀습니다. 베개도 사고 이불도 샀어요. 그래서 이제 침대는 다 완성이고 이제 뭐 시간 날 때 아마 오늘 나갈 것 같은데 날씨가 굉장히 하나도 안 보이네. <laughs> 날씨가 굉장히 좋아서 아마 오늘 나갈 것 같은데 나가서 조금 장 보고 그리고 올 것 같아요. 근데 장 보려면 한 15분 정도 또 걸어야 돼서 조금 쉬다가 나가려고 합니다. 아이고 힘들어. 이제 다음 주부터 진짜 시작입니다.
Me now. Me now. Me now. Me now. Me now.
안녕! 오늘은 일요일 아침 어제 사온 우리 귀요미 몬스테라 이 화분이 아직 그 받아온 화분 그대로라서 저는 수경으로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이! 이렇게 확대가 됐어. 저는 병을 사야 되고 첫 번째로, 그리고 장을 보러 갈 겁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 파도 키우고 있어요. 얘기했나? 전에? <laughs> 기억이 안 나. 이 파가 엄청 많이 컸습니다. 그래서 전 지금 나가려고 옷을 다 입었고요. 암튼 저는 나갔다 올게요. 드디어 집에 왔습니다. 나간 지 한 2시간 정도 만에 <laughs> 집에 들어온 것 같은데 해가 거의 지고 있어요. 아우. 이런 수경재배 하려고 이런 걸 사왔는데 사실 좀 더 원통형의 평범한 디자인을 원했으나 없더라고요. 그래서 플라스틱 요걸로 사왔고 요렇게 사이즈는 요 정도? 그래서 대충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사이로 잎이 나오면 될 것 같으니까 그렇게 하고, 또 한번 이게 문제가 있어요. 저만의 문제 아니면 식물을 좋아하는 사람의 문제. 하나를 사면 또 사게 된다. <laughs> 그래서 얘는 예전에 집에 있던 거 지금도 한국 집에는 있는데 무스카리예요. 그래서 얘는 원래 유럽 태생인 걸로 알고 있고 이렇게 튤립처럼 구근이라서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화분은 5유로에 샀습니다. 근데 얘가 플라스틱인데 12유로나 하더라고요. 암튼 얘네 분갈이를 해주고 오겠습니다. 원래 어제 했어요. 비 오는 날에 해줬어야지 조금 더 적합하겠지만 오늘도 여기는 항상 습도가 그냥 비 오는 날 정도로 <laughs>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장을 봐왔으니까 장 봐온 거를 냉장고에 넣읍시다. 으짜! 냉장고가 조금씩 먹을 걸로 차가고 있어요. 시리얼은 왜 여기 있냐면 바삭하게 먹으려고 집게가 없거든요. 그리고 요 커피는 티가 있는 쪽에 들어갑니다. 이게 로투스일까요? 로터스일까요? 아직도 지금 몇 년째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리고 물티슈가 없어서 물티슈 샀고, 얘는 양송이 버섯 맞겠죠? 아무튼 버섯. 그리고 토마토. 어떻게 가방에 짐이 많아서 터질까봐 걱정했는데 용케 안 터지고 잘 왔네요. 그리고 얘는 잼. 잼을 냉장 보관하나요? 아무튼 그래서 잼은 여기다 놓을게요. 어차피 빵이 있으니까 잼 여기다 놓고, 주스. 이 이노센트 브랜드가 정말 맛있습니다. 초점 없지? 요렇게 냉장고를 채웠습니다. 오늘은 김치찜을 할까 파스타를 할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얘는 영수증을 왜 받아오냐면 지금은 거의 현금을 쓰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쓴 돈을 정리를 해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안녕! 지금은 월요일 오전 6시 43분이고요. 일어나서 씻고 지금 어제 먹다 남은 김치찜이랑 해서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8시 45분에 수업이 시작하니까 그 전에 도착하고 강의실도 찾아야 돼서 조금 일찍 가려고요. 오늘 그래서 6시에 일어나는 월요일 아침. 그래도 내일은 수업이 1시부터 있어서 좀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갈 때 쓰레기를 버려야 되는데 또 까먹고 홀라발라당 나가버리진 않을까 걱정이 되네요. 오늘 밥은 이렇게 초점도 못 잡아! <laughs> 이렇게 해서 먹고 커피를 한 잔 먹으려고 해요. 근데 저는 빈속에 커피를 먹으면 탈이 나기 때문에 밥을 먼저 먹으려고 합니다. 지금 6시 43분인데 밖에는 아주 한밤중이고요. 비가 오다가 지금은 그친 것 같아요. 아니면 너무 많이 와서 안 보이거나. 그래서 아무튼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O na mi o o na mi o na mi o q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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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na mi o mi o mi o o na mi o o na mi o mi que que na mi o.
안녕! 드디어 학교에서 돌아왔습니다. 8시 45분부터 5시 반까지 강의가 있고요. 오늘만 좀 바쁘고 그 다음부터는 거의 하루에 3시간인가? 그 정도씩만 학교에 있으면 됩니다. 하, 피곤하다. 정말 고등학교 스케줄인데 고등학교를 안 다닌 지 워낙 오래됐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이 친구들도 죽지 않고 잘 있고요. 저는 이제 밥을 먹을 겁니다. 전 점심도 안 먹었기 때문에 아주 배가 고파요. 밥 다 먹고 <coughs> 이제 학교 갑니다. 오늘은 3시간 반 정도 강의가 있어서 그거 듣고 조금 돌아다니다가 올 예정이에요. 드디어 집에 왔습니다. 오늘 걸어가겠다고 일찍 나가서 어떤 자전거 탄 딱 얼굴 보고 웃으면서 야옹 하고 지나갔어요. 근데 이런 일이 있으면 어떻게 뭐 할 수 있는 건 없고 그냥 친구들이랑 열심히 그 사람 욕하기, 자전거 타고 가다가 돌부리에 걸려서 넘어져라, 이런 거 <laughs> 하기. 이렇게 마음에 담아두지 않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카메라에다가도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암튼 옷 갈아입고 화장 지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Mi mi que mi na que o O mi mi que mi na.
오늘도 학교를 갑니다. 학교 가면 재밌는데 학교 가는 길이 <laughs> 너무 지겨워요. 오늘도 아마 걸어갈 것 같고요. 지금 1시간 15분 정도 남아서 가는 길에 쓰레기를 버리고 갈 겁니다. 그러면 학교에서 하면 가는 길에 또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O que o mi que mi mi que mi o que o o na mi o o na mi o na mi o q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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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na mi o mi o mi o o na mi o o na mi o mi que que na mi o na
오늘은 아이스케이팅 있어가지고 그거 하러 갑니다. 머리를 잘못 잘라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mi o na que mi o que que
무스카리가 <laughs> 이게 좀 심하게 웃자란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어떡하죠? 그래서 얘를 조금 옮겨주려고요, 자리를. 근데 어디다 마땅하게 옮길 자리가 없어가지고 일단 여기다 놓겠습니다. 여기다 놓으면 햇빛이 하나도 안 들어, 조금 조금 들어오긴 하는데 초점! 그래도 아니 이게 지금 사온 지 며칠 되지도 않아서 꽃이 벌써 펴버려가지고. 저는 방금 밥을 다 먹었고요. 설거지는 이거 물에 좀 불려놨다 이따가 할 거고 과제를 하려고 합니다. 잔뜩 난리가 나 있죠? 여기가? 왜냐하면 저는 바쁘면 청소를 안 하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오늘은 또 비가 오고 바람이 엄청나게 세게 불고 있고요. 오늘 금요일은 강의가 하나도 없는 날이라서 하루 종일 침대에만 있다가 나가지도 않고 시간이 이렇게 됐습니다. 물론 지금 6시 반밖에 안 되긴 했지만 암튼 어제 신나게 놀았으니까 오늘은 또 과제를 해봅시다.
Mi que mi now.
어제 과제하고 잠들어가지고 새벽 시간에 일어나서 손빨래를 좀 했어요. 그래서 지금 니트랑 여기서 말리고 있고 청바지는 여기서 말리고 있어요. 오늘은 안 나가려고 했는데 안 나가려고 하니까 해가 뜨네요. <laughs> 그리고 튤립! 벌써 꽃이 피려고 하고 있어요.
O mi que now mi now.
Mi que mi now o now mi now mi now. Mi que mi now o now o mi que now mi now.
오늘은 좀 몰골이 말이 아니고 목소리가 살짝 나갔는데 감기 걸린 것 같아요. 요새 여기도 좀 감기가 유행이기도 하고, 근데 아침에 일어나서 소금물로 가글 하고 파라세타몰 먹고 조금 더 잤어요. 오늘 6시에 깼다가 그렇게 하고 지금 10시 조금 넘었는데 그렇게 하고 이제 드디어 네덜란드도 좀 추워졌습니다. 밖에 <laughs> 여기 완전 물이었는데 다 얼었거든요. 근데 온도는 2도. 그래서 그닥 춥지는 않은? <laughs> 하지만 감기 걸렸으니까 오늘 목도리도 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수업이 1시에 있지만 날씨가 좋으니까 걸어서 가려고 해요. 그래서 한 11시 20분 정도에 나가는 게 목표입니다. 어제 김치볶음밥을 좀 많이 해서 나름의 밀프렙을 살짝 해놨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먹고 나가려고 합니다. 그래도 감기 걸린 거 오늘 아침보다는 상태가 많이 나아져서 목도 안 아프고 그래서 그냥 학교 가도 될 것 같아요. 빠지기 이제 2주차인데 빠지기가 좀 그래가지고 아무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Mi que mi now o now mi now mi now.
오, 햇빛 엄청 세. 안녕. <clears throat> 며칠 동안 <laughs> 잔뜩 아프고 학교도 다녀왔지만 영상을 제대로 못 찍고 거의 밥 먹는 것만 찍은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오늘은 또 다시 그 IND 가서 작업 남은 거 처리를 하는 날입니다. 그리고 오늘 약간 장도 보고 올 거라서 조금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1시간 남았는데 지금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오, 햇빛이 너무 세. 앞머리를 내리려고 열심히 노력을 했으나 드라이기가 없이는 역부족이네요. <laughs> 오늘은 설날이니까 나 혼자 떡국. <laughs> 나름 비주얼이 잘 나왔죠? 지금 아침 내내 기침하고 떡국 먹습니다.